좋은 예시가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어요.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인 실루엣 잡는 실루엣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데 있어서 되게 다양한 그림을 살리는 요소들이 많잖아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냥 다른 사람들이 얘기했을 때도 되게 이 레파토리처럼 하는 얘기가 실루엣을 살려주세요, 디테일을 살려주세요, 디자인을 해주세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 그죠? 저도 마찬가지고 다들 우리가 그런 고민들을 하고 있을 텐데, 그리고 그것보다도 또 앞서서 기본적으로 그냥 그림이라고만 봤을 때 어떻게 하면 내가 그리는 그림이 조금 더 사람들한테 좀 더 이렇게 매력 있게, 이제는 매력이죠, 매력 있게 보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방법론적이에요. 그냥 이런 건 그냥 방법론 중에 하나란 거지. 그냥 내가 선택해서 고를 수 있는 그런 수단 같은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거를 활용해야 되는 건데, 이 활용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막연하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이거를 활용한다는 거는 우리가 내 그림을 어떻게 하면 좀 남들한테 좀 좋게 어필할 수 있을까? 그냥 단순히 페인팅을 잘한다 라고 했을 때 내가 잘하는 페인팅이 뭘까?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면 페인팅을 좀 잘하는 걸까? 라는 걸 했을 때 이 캐릭터의 매력에 집중하면 좀 좋아요. 그게 컬러 위주가 될 수도 있고, 질감 위주가 될 수도 있고, 혹은 디테일한 어떤 소재 표현 같은 것들, 그러니까 표현의 방법들이 어떤 수단에 따라서 보여지는 게 좀 효과적이냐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좀 사설이 길었는데, 우선은 우리가 이 녀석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이거는 말 그대로 어떤 디테일이나 디자인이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에서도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실루엣이 만약에 이만큼 있으면 여기에 어떤 디자인할 곳이나 혹은 디테일이 들어갈 부분이 이만큼이 생기는 거고, 여기에 이만큼을 하게 되면 이만큼 면적만큼 어떤 디테일이나 디자인이 들어갈 거라는 거고, 면적으로 따져도 이만큼이 하얀색이라면 여기는 하얀색 요만큼 넣을 수 있는 거고, 실루엣이 이만큼이라면 여기도 요만큼밖에 하얀색을 못 넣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무언가에 내가 표현해야 될 표현할 거리가 배치될 수 있는 공간 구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좀 쉽겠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사람들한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가장 효과적인 거는 너와 내가 서로의 하나의 교집합의 생각을 가지고 공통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있어주면 제일 직관적이어서 쉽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직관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얘기를 하다 보면 좀 평범한 디자인이 좀 싫은데요? 저는 되게 세상을 놀래킬 만한 디자인을 하고 싶어요. 좋아요. 그건 본인의 주관이니까 주관적인 미학 그런 게 되겠죠. 자, 이거는 제가 말했지만 사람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직관성 위에서 주관적인 미학이 놀아야지, 나는 가시나무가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할 거야 라고 생각한들 이걸 보는 사람들은 가시라고 생각하진 않겠죠. 그런 것처럼 최소한의 납득할 수 있는 요 교집합에다가 나의 주관적인 미학을 섞어주는 게 포인트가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야 여기 안에서 요게 비중이 크든 이만큼 작든 어쨌든 공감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야 거기에 대해서 좀 생각할 수 있는 거리가 생기겠죠. 자, 이게 이제 실루엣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일단 밑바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얘기인 즉슨 뭐냐면, 자, 가장 직관적이고 가장 확실한 게 일단은 우리의 출발 지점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무언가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나는 이거가 되게 긴 천이야 라고 했지만 상대적으로 긴 천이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것들에 대한 오차 범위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최대한 직관적으로 너와 내가 공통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교집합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실루엣 하나 얘기하는데 뭘 이렇게 거창하게 얘기하나 싶겠지만, 자, 이제는 말 따라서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림을 그리면서 이게 사실 그리면서 이게 입으로 떠드는 게 중요하진 않는데, 여러분들이랑 제가 말로 떠드는 건 뭐냐면 우리가 머릿속에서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들을 요 말이라는 것을 통해서 정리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런 습관을 가져볼 겁니다. 이런 습관을 가져보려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사람들한테 조금 더 직관적으로 무언가를, 이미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요런 불필요한 과정을 한번 겪어보자는 거죠. 한번 이렇게 요 프로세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1부터 뭐 이렇게 쭉쭉쭉 있으면은 1부터 10까지 있으면 여기 뭐 한 7-5 이런 식으로 이 과정을 한번 넣어보자는 겁니다.
자, 사설이 길었기 때문에 조금 본격적으로 얘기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직관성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직관성이 다 확보가 됐을 때 이미지가 얼마나 좀 확실하게 전달될 수 있는지를 보면, 자, 이거는 이제 이 캐릭터와 이미지에 대한 주관적인 해석이 필요해요. 자, 객관적으로 접근해라 라고 했지만 여기에 이제 주관적인 해석이 들어가라 그러면 이게 조금 말이 이상할 수 있겠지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나의 주관적인 해석을 남들도 알아먹을 수 있게 전달해 주는 거. 어떻게? 직관적으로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말이 좀 쉬워졌죠? 자, 그러면 이 이미지에 대한 분석을 해볼 건데 우리가 분석 내지는 해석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뭐냐면 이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최소한의 고민을 가져보자는 거야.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이 친구는 되게 따뜻한 옷을 레이어드 돼서 여러 개를 걸치고 있고 노출도가 많이 없는 걸 보아하니 굉장히 좀 추운 지방에 지내는 소녀인 것 같아요. 추운 지방 소녀. 그죠? 자, 이거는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다 공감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저는 이거를 너와 내가 공유할 수 있는 공통된 요 교집합을 저는 이제부터 이 캐릭터의 근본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이건 제 식대로의 표현이에요. 자, 이거를 근본이라고 표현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근본이 훼손된다는 건 뭐냐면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최소한의 캐릭터성이 깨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제 건드리면 안 되는 영역인 거예요. 무언가가 추가가 되든 빠지든. 이해되시죠? 이게 왜 그러냐면 내가 실루엣을 확장하기 위해서 혹은 실루엣을 강조하기 위해서 뭔가를 줄이고 늘리고 하는 과정 안에서 뭔가를 막 비어 보인다, 뭔가를 넣고 싶다 이런 생각들에 사로잡히다 보다 보면 억지를 쓰게 돼요. 그림 그리면서 전혀 생뚱맞은 접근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이 캐릭터성을 지켜주는 근본은 유지하자 이거죠. 이해되시죠? 예를 들어 내가 여기다가 되게 추운 지방 소녀인데 내가 이런 실루엣의 변화를 막 주고 싶어서 이렇게 했다가 뭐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뭐 이렇게 뭐 미니스커트를 뭐 해서 이렇게 뭐 여기에 뭐 플랫 슈즈를 신고 있다. 그러면 이것 자체가 굉장히 추운 지방이라는 게 좀 깨지게 되죠. 그런 게. 혹은 이런 전통 부족적인 것들이 우리의 디테일 요소가 되는데 이런 것들을 막 뭘 하고 싶어. 막 뭔가를 만들고 싶어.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막 이제부터 막 어떤 정체불명의 이런 막 어떤 쇠붙이들을 막 붙여서 막 장식을 붙인다? 그런 의미가 없죠. 뭔가가 붙을 거면 어디서 놀아야 돼요? 얘가 갖고 있는 이런 에스닉한 이런 전통 문양 같은 것에서 파생해야겠죠. 그게 문양이 됐든 혹은 조형이 됐든, 이런 식의 조형이라고 한다면, 이런 약간 이런 식의 조형이라면 이런 것들로 만들어진 조형이어야 되는 거고, 장식도 마찬가지고. 왜냐하면 이거는 이 캐릭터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근본인 거예요. 그죠? 자, 추운 지방에 있는 소녀, 추운 지방 소녀인데 디테일한 것들은 어떻게? 전통 부족이나 전통 문양, 전통 부족이라고 하겠습니다. 전통 부족을 상징할 수 있는 문양의 디테일로 표현이 되어 있다까지가 이 캐릭터에서 훼손되지 말아야 될 근본이라는 거죠. 자, 오늘은 디테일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실루엣에 대한 얘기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실루엣에 대한 얘기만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실루엣을 해치지 않고 억지를 쓰지 않으면서 접근을 한다는 건 뭐냐면, 여기서 얘가 갖고 있는 절대적으로 너와 내가 공유하는 부분을 건드리지 않는 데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 자, 해석을 해볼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두툼한 부피의 옷을 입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부피가 큰 옷을 입고 있는 캐릭터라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구성을 보아하니 안쪽에 이런 레이어드된 여러 겹의 천이 이 친구의 가지고 있는 안쪽에서의 디테일한 부분의 디테일 요소의 핵심인 것 같아요. 그죠? 이것까지는.